십일월 일일 오후 방송된 에스비에스 시사회 특공대 강경윤 기자가 김선호를 둘러싼 논란에 대해 해명. 앞서 디스패치는 김선호와 전 여자친구 A씨의 문자를 공개했다. 김선호는 걱정 마, 내가 책임지겠다, 결혼하자 등의 메시지를 보냈다. 디스패치도 김선호가 A에게 헤어진 이유가 기혁씨가 바람을 자주 강경윤은 김선호가 너무 충격을 받아 모든 것을 포기할 생각을 많이 한다. 나는 그의 연예계 경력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다고 말했다. 놀라운 건 김선호의 친구들이 아니라 A씨의 친구들이 나온다는 거다. 앞서 김선호가 김선호에게 낙태를 강요했다는 사생활 논란이 이후 김선호는 논란을 인정하고 사과했다. A도 사과를 받아들이고 공개를 삭제했다. 단, 지난달 이십육일부터 상황이 달라졌다. 디스패치에 따르면 김선호는 A씨의 잦은 불륜과 그의 하차를 논의하던 영화 제작진은 김선호와 함께 촬영하기로 했다.